해병대 기수 청기 인사드리겠습니다. 필승. 자, 오늘 축구 승무패 삼십일 회차. 자, 일 편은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로 일곱 경기를 했었고, 자, 이 편은 리그앙으로, 자, 프랑스 리그죠. 자, 리그앙, 리그앙으로 두 편 일곱 경기를 준비해왔습니다. 자, 초안 정보로 핵심만 뽑아서, 자, 창, 초안으로 준비해왔으니까 참고만 꼭 부탁드리겠고, 자, 그러면은 분석한 해병싸나이의 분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필승. 자, 이 편 첫 번째 경기부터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르아브로와 마르세유 경기로, 자, 십오 위와 현재 팔 위가 현재 붙는 경기고, 현재 르아브로 홈에서 경기를 치르죠. 현재 르아브로는 홈에서 육 승 이 무 팔 패의 성적을 가지고 있고, 그에 반면 마르세유는 원정 성적이 이 승 오 무 구 패로 원정 성적이 너무나도 안 좋은 현재 마르세유 모습입니다. 원정이 이 승밖에 없을 정도로 현재 마르세유가 원정이 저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작년 맞대결에서는 일단 마르세유가 삼 대 영으로 일단 르아브르한테 홈에서 격파를 한 적이 있죠. 홈에서 삼 대 영을 이길 정도로 멀티 득점 이상에 넣으면서 클린시트까지 기록했지만, 현재 이번 경기는 또 원정 경기라는 점을 감안해야 되겠죠. 하지만 이 경기 뭐 쉽게 간다고 해서 뭐 쉽게 주지는 않겠지만, 그래도 전력 부분에서는 마르세유가 더욱더 현재 좋은 모습이고, 자, 그리고 르아브르 같은 경우는 일단은 무승부를 하게 되면은 잔류 확정이기 때문에 르아브르 같은 경우도 현재 뭐 최고의 지금 동기부여가 있습니다. 마르세유는 원정 경기에서도 지금 승을 제대로 못하고 승점을 제대로 못 가져오고 있는 점을 했을 때 전력은 더 좋지만 그래도 르아브르는 최소 무승부를 하더라도 잔류 확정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저는 누구 승보다는 무승부로 저는 추천을 한번 드려보는 게 좋아 보입니다. 자, 그래서 첫 번째 경기는 무승부로 추천을 드려보겠고, 자, 두 번째 랑스와 몽펠로 한번 보시면은 현재 육 위와 현재 십 위의 경기의 모습을 보실 수 있겠죠. 자, 랑스는 홈에서 구 승 삼 무 사 패의 성적을 가지고 있고, 자, 그리고 몽펠 같은 경우는 현재 칠 승 이 무 칠 패 현재 몽펠의 모습이죠. 일단 랑스 같은 경우는 이기기만 하면은 일단은 뭐 유럽 컨퍼런스 리그에 지금 티켓을 확정되어 있고, 몽, 몽펠 같은 경우는 딱히 크게 동기부여는 없다고 봅니다. 작년 두 번의 맞대결은 무승부가 두 번이나 나왔다는 점을 참고하시면 되겠고, 하지만 랑스 같은 경우는 이번에 이기면 뭐 잔류는 뭐 확정이지만 일단 컨퍼런스 리그에 티켓을 확정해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동기부여 받고 홈이점을 가지고 있는 랑스 쪽으로 저는 이 경기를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드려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, 자, 릴과 니스의 경기를 보시면 삼 위와 현재 오 위의 경기로 상위권 팀들의 대결이죠. 자, 그리고 현재 릴 같은 경우는 홈에서 십일 승 삼 무 이 패로 홈 성적이 너무나도 좋죠. 그 다음에 니스는 원정 성적, 원정 성적이 육 승 오 무 오 패 성적을 가질 수 있, 있을 정도로 일단은 뭐 니스도 좋은 모습을 가지고 있고, 일단 홈 경기에서는 일 위의 팀을 가질 정도로 홈에서 제일 성적이 좋은 릴이고, 그에 반면 삼 위 챔스 직행 뭐 브레스트와 승점이 같기, 같기 때문에 현재 동기부여는 릴에도 충분히 이겨야 되고, 자, 그 다음에 리그 오 위로 뭐 니스 같은 경우는 거진 뭐 마감을 하기 때문에 동기부여는 딱히 없죠. 일단은 이 경기 뭐 홈에서도 지금 리그앙에서 일 위를 달리고 있는 홈이점을 가지고 있는 릴이 뭐 일단 동기부여는 또 챔스 직행도 있기 때문에 뭐 이기게 되면은 챔스 직행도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는 크게 동기부여를 가졌을 때는 릴 쪽으로 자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일단은 짧고 간단하게 팩트 부분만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그리고 로리앙과 클레르몽으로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뭐 십칠 위와 십팔 위가 십팔 위가 붙는 거진 뭐 하위권 팀들의 대결이고, 자, 일단은 로리앙 같은 경우는 홈에서 현재 삼 승 사 무 구 패, 현재 아홉 경기 동안 승리가 없을 정도로 로리앙의 부진이 엄청나게 크죠. 뭐 강등, 뭐 거진 뭐 확실히 거의 다 돼가죠. 하지만 클레르몽은 거진 강등, 클레르몽은 강등 확정이고 로리앙도 뭐 거진 뭐 강등 확정이 다 확, 확실히 다 돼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클레르몽 원정에서 이 승 오 무 구 패의 성적을 가지고 있고, 자, 그 다음에 작년 두 번의 맞대결은 클레르몽이 두 번 다 승리를 가져왔습니다. 일단은 두 팀 다 딱히 동기부여는 없죠. 뭐 하위권 똥대 똥대 대결을 똥대 똥대 대결을 보고 있고, 하지만 이 상대 전적을 봤을 때는 클레르몽이 작년에 두 번 맞대결도 이겼고 최근 두 경기 맞대결도 모두 승리를 했습니다. 자, 그리고 로리앙은 아홉 경기 동안 승리 없을 정도로 엄청나게 부진한 모습을 봤을 때 이 경기는 클레르몽으로 전 추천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그 다음 경기 리옹과 아이씨 스트라스부르를 한번 보시면은 칠 위와 현재 십삼 위의 경기고, 현재 리옹 같은 경우는 리옹 같은 경우는 홈에서 육 승 사 무 육 패 성적을 가지고 있고, 그 다음에 스트라스부르는 현재 삼 승 육 무 칠 패 성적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현재 원년 성적을 가지고 있죠. 자, 일단 아이씨 스트라스부르 같은 경우는 동기부는 없죠. 막 잔류 확정도 확정이 되어 있고, 뭐, 뭐, 그 다음에 뭐 강등이 없기 때문에 딱히 동기부는 없습니다. 순위권을 봤을 때. 하지만 리옹 같은 경우는 뭐 일단 뭐 팔 위와 결승전을 하죠. 컵대회 우승하면 유로파 티켓도 확보할 수 있고, 우승을 못한다 가정했을 때는 이번 경기는 최소 무승부를 가져와야 된다는 동기부여도 있지만 그래도 리옹이 충분한 동기부여는 더 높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뭐 체력적인 부분도 있겠지만 결승전을 또 앞두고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투픽으로 승무 쪽으로 저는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자, 결승전까지도 리옹 같은 경우는 리그 우승을 못하지만 그래도 결승전에서는 최선을 다할 거라고 봐지고, 그 다음에 그 중간에 체력적인 안배를 봤을 때는 승무 쪽으로 교체를 할 수 있다는 점을 감안했을 때 뭐 전반에 골을 많이 넣고 하면은 충분히 체력 안배를 바꿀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무승부까지 저는 추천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바로 밑에 랭스와 스타트렌 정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현재 십 위와 구 위가 현재 붙는 경기고, 자, 랭스 같은 경우는 칠 승 삼 무 육 패의 성적을 가지고 있고, 그에 반면 스타드렌 같은 경우는 현재 원정 성적이 오 승 육 무 오 패의 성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작년 맞대결은 전부 다 스타트렌이 삼 대 일, 그 다음에 삼 대 영으로 딱히 이길 정도로 엄청나게 멀티 득점을 넣을 정도의 스타트렌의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, 두 팀 다 뭐 딱히 큰 동기부여는 이번 경기에서는 없습니다. 자, 상대 전적을 봤을 때는 스타트렌이 훨씬 더 랭스에 대해서 엄청나게 강한 면목을 보여주고 있지요. 하지만 뭐 팀 내 최고 득점을 하고 있는 스타트렌, 자, 무인가가 지금 현재 못 나온 상황을 감안했을 때 이 경기는 스타트렌 승보다는 랭스가 상대성에서는 렌한테 좀 약한 모습을 많이 보여줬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무승부로 저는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고, 자, 마지막 경기, 자, 툴루즈와 브레스트 경기를 한번 보시면 십일 위와 현재 사 위가 붙는 경기입니다. 자, 툴루즈는 홈에서 삼 승 칠 무 육 패의 성적을 가지고 있고, 브레스트는 원정에서 팔 승 삼 무 오 패의 성적을 가지고 있죠. 작년 맞대결에서는 브레스트가 현재 일 승 이 무의 성적을 가질 정도로 세 경기 동안은 툴루즈한테 패배는 없었습니다. 순위권도 브레스트가 훨씬 더 많이 높고, 자, 브레스트 같은 경우도 지금 현재 삼 위에 경쟁을 하면서 현재 챔스 직행을 지금 노리고 있죠. 그렇기 때문에 충분한 동기부여를 봤을 때는 브레스트 승으로 자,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두 이 편 리그앙으로 일곱 경기를 준비를 했지만 말 그대로 저의 개인적인 생각과 동기부여, 그 다음에 참고만 꼭 부탁드리겠고, 더욱더 디테일한 분석, 추천, 뭐 정보를 한번 더 받아보고 싶으신 분은 이 영상이 끝나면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할 링크 있으니까 그쪽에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, 돈, 돈, 돈 드는 건 일체 없습니다. 자, 문의 한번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, 자, 분석한 해병싸나이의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필승!